저 단체 줄넘기 도대에서 삼 등하고 시대에서 일 등 했는데. 그래?
네.
할 수 있습니다. 완전 성공할 것 같아요. 실패를 할 수 없어요.
너무 쉬워서?
네. 그리고 제이콥 형이 그렇게 몸을 못 쓰는 형이 아니라, 그리고 저는 또 줄넘기 신이라서 그래서 분명 성공할 겁니다. 들어와! <laughs> 왜 안 들어와? 지금 들어와야지! 언제? 자, 네, 들어와! <laughs> 뒤로 돌아! 짚어! 짚어! 들어! 들어! 나가! 어서오세요. 가! 짚어! 아니! 뭐, 높이 안 뛰어네. 돌아! 짚어! 짚었어? 들어! 나가! 나가!